민솜대는 한반도 북부지방 및 백두산의 숲속이나 숲 주변의 비탈면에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이다. 꽃은 육에서 칠월에 피는데 줄기 끝에서 총상꽃 차례에 달리며 길이 이에서 오 센티미터이다. 꽃자루는 두세 개씩 모여나며 털이 있다. 잎은 칠에서 십일 장이 어긋나며 잎자루는 없다. 잎몸은 타원형이고 끝은 뾰족하거나 둔하고 가장자리에 짧은 털이 있다. 꽃싹의 잎은 난형으로 녹색이다. 수술의 길이는 화피의 길이와 거의 같으며 암술은 화피보다 짧다. 줄기는 곧게 자라거나 윗부분이 다소 구부러지며 높이 삼십오에서 육십 센티미터, 거친 털이 있다. 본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연길 선복령 습지에서 촬영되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